예, 이제 이천십구 년이 지나가는 시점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는 행복하셨습니까? 혹시 실존의 고통 속에서 죄에 매여 종노릇을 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리가 일 년을 살아오는 동안에도 세상의 범죄들은 끝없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뉴스를 보기가 두려웠습니다. 지금까지 평화로웠다고 생각했던 나라들에서 끔찍한 테러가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한반도에서의 평화는 진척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죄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의의 자리로 들어오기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하루에 몇 건씩 발생하는 엽기적인 범죄 사건들로 인해 긴장감이 감돕니다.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 시신을 유기하는 잔인한 수법에 치가 떨릴 지경입니다. 죄의 종들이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권력자들의 탈선과 방탕의 소식에 이어 한창 인생의 푸른 꿈을 그려야 할 젊은이들이 저지르는 폭력과 마약으로 얼룩진 성범죄, 권력과의 유착 등으로 인해서 세상은 절망의 자리에 떨어진 듯합니다. 죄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인류는 절망의 심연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지금의 기성세대가 청년기를 지나던 그 시절에도 세상을 보는 시각은 절망과 부조리 속에서 반항하는 실존의 몸부림이 지배했었습니다. 이른바 실존주의라는 문학과 철학은 현실을 자각하는 존재로서의 삶을 중요시합니다. 합리주의를 배격하기 때문에 그곳에는 이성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세상은 인간 사이에 진실한 소통이 불가능하므로 고독과 방황 그리고 절망적인 죽음이 인간의 숙명적인 조건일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실존주의의 근본입니다. 어느 외딴 시골 강가에 사는 모녀가 있었어요. 이 어머니는 딸과 함께 여관을 짓고 운영하면서 생활합니다. 그렇게 사는 실제 목적은 오래전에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무서운 죄가 이 모녀를 덮었어요. 모녀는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부유해 보이는 투숙객들을 유혹한 다음에 독약을 먹여 죽이고 돈을 빼앗은 후 강물에 던졌습니다. 한 청년도 그렇게 죽이고 지갑에서 돈을 꺼내다가 그 젊은이가 바로 그렇게 기다리던 아들임을 알았습니다. 모녀는 아들을 던진 강물에 뛰어들어서 죽습니다.
알베르 까뮈의 오해라고 하는 희곡 작품입니다. 인간을 절망시키고 불안하게 하는 것은 오해와 불법임을 알리고자 하는 작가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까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방인의 주인공 메르소를 통해서 인생의 무임, 인생을 무의미하게 보는 한편 인간의 부조리를 세상에 고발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종교적 가치와 사회적 관습으로부터 멀어진 존재를 가리켜 이방인이라 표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죄의 종노릇을 그치게 해주실 의로운 말씀이 들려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었어요. 거기에는 죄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던 나 자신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따라서 다시 살게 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 즉 의인이 되어서 새롭게 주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죄의 종은 죽고 의의 사람으로 다시 사는 대전환의 경험을 해야 할 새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입은 의인이 할 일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의인이 할 일, 그 첫 번째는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죄에게 종노릇하고 있다 말씀합니다. 죄가 인격화되어서 주인으로 묘사되고 있음을 봅니다. 로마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지 이십 년쯤 뒤인 오십칠 년 무렵 바울 사도가 로마 사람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당시에 로마인, 로마인들은 자기들의 주인이 황제이며 그에게 속해 있다는 주종관념이 아주 철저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노예제도를 통해서 종노릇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고 거기서 해방되기 원하는 자유의 기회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대단한 죄씨 집의 종으로 살다가 거기서 벗어나 의씨 집으로 가서 자유인이 되었다는 비유적 표현에 익숙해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죄씨 집안에서 완전히 죽어버리고 의씨 집안으로 옮겨서 새로운 의인이 되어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죄씨 집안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옛사람은 아담 안에서 범죄를 계속해 온 우리 자신, 곧 죄로 물든 나의 자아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옛날의 자아를 어떤 방법으로 불러내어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인가? 그리고 지금 죄인으로서의 내 모습은 도대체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는 것일까? 우리는 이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의인이 해야 할 일, 그 첫 번째는 알아야 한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알거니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의인이 되려 하는 사람은 최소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의미도 함께 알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구절을 보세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라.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죄와 사망은 다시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항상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영적 진리를 깨달아 아는 것이 크리스천의 임무입니다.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앞에 있는 삼 절 말씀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삼 절에 보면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는 대부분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는 죄 씻음을 받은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세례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함으로써 우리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약속의 보증이 됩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알지 못하느냐 하는 바울 사도의 의문문은 주님의 말씀 방식을 또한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습니다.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며 이것저것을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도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의인이 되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우리는 적어도 십자가, 죄, 부활, 그리고 옛사람이 죽는다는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새로운 해를 맞으면서 우리는 이 의미를 알고 나아가 부활과 성령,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지, 진리를 아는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의인이 할 일, 그 두 번째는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팔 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리 믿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홀로 죽고 다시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그때 죄인이었던 나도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게 됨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믿음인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세례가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세례를 받았지만 그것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장사 지냈다고는 믿어지지 않아. 단순히 세례 받았고, 받았다고 죄의 종노릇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과연 십자가가 구원인가? 나는 의인이 되었는가? 주님을 따라 부활하고 영원히 살 것인가? 하는 물음에 우물쭈물 대답하지 못했던 때가 많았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감동적인 저술로 우리에게 잔잔한 기쁨을 선사하는 맥스 루케이도 목사는 곤고한 날의 은혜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나는 거울 속을 응시합니다. 거기에 실패를 거듭한 자가 서 있, 있습니다. 그는 다시금 주인을 실망시켜드린 자입니다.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나는 담대하게 나서야 할 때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일어서야 할 때 앉아 있었습니다. 유명한 저술가인 목사도 거울을 들여다볼 때마다 실패자의 모습을 떠올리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그때부터 우리도 거울을 보기가 두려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루케이도의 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당신도 거울 속을 응시해 보십시오. 거기서 죄인 하나를 보게 됩니다. 실패자를 봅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자를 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거울 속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손가락에 은혜의 반지를 끼고 아버지 품에 앉은 탕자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거울 속에 나타난 죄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거울 속에 비추면 거기서 전혀 새로운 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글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의 눈은 자신의 실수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구세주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눈은 자신의 죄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구세주가 흘리신 보혈을 바라봅니다. 마지막 하나님은 의인이 할 일 세 번째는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해야 할 일입니다. 이제는 우리를 망가뜨린 죄에 대하여는 아무것도 내주지 말고 철저히 <clears throat> 방어하라는 말씀과 함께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믿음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드린다고 하면 먼저 물질을 생각하기 쉽고 이어서 시간이나 노력을 다해 봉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신이 단순한 물질이나 시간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드리기를 바라십니까? 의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내 몸, 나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몸은 죄에게 내주든지 하나님께 드리든지 어디엔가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죄를 향해 온몸을 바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내 몸, 즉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죄에게는 불의의 무기로 내주지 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의인화된 죄는 무서운 힘을 갖고서 우리를 압박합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로마의 군인은 황제의 병사가 되어 고된 훈련을 받습니다. 자기 삶에 얽매일 수 없어 일상생활이나 가정생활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병사의 생활에 비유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 복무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군대에 소집된 병사들입니다. 군대 징집 영장을 들고 훈련병이 되어서 피땀을 흘렸던 시간을 지금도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신년을 기다리는 예배에서 군대 징집 이야기를 듣게 되어서 당황한, 당황스러운 교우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투철한 군인 정신을 가진 사람만이 주님께 온전히 헌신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주님의 좋은 병사가 되기 위한 노력은 일생을 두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불의의 무기와 의의 무기가 있다 하셨습니다. 군인이 되면 적과 싸우기 위해 무기를 소지하게 되죠. 또 병사의 몸 자체가 무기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내 지체가 죄의 손 안에 있는 무기가 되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헌신하는 무기가 되든지 둘 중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죄는 우리를 유혹하여 불의의 무기가 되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군인은 이를 단호하게 배격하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늘 예배드리고 깨어 기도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전도의 결실을 하나님께 드리면 불의의 유혹이 절대로 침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일을 하는 의인의 길은 진정 복된 삶입니다. 하늘의 은혜를 바라는 의인은 알고 믿고 드리는 일을 계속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알기는 하지만 믿지 못하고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한 삶은 위태롭습니다. 아직 죄씨의 집안을 벗어나지 못한 탓에 의씨 집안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지 못한 슬픈 인생입니다. 의가 없는 인간의 실존은 죄와 절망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고 참아도 못합니다. 정말로 우리의 삶의 한계를 여실히, 여실히 보여주는 찬송이 있습니다. 운다고 해서 죄를 씻을 수 있나? 힘쓰고 참아도 거듭나게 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할까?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은 이런 절망을 말하다가 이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실존의 절망에서 헤쳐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그리스도와 함께 죄를 못 박고 의인의 길로 옮기는 것뿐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시간과 오는 시간이 서로 멀지 않듯이 의와 죄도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삶의 주인을 바꾼 대사건입니다. 죄에서 벗어나 의와 생명을 얻음으로써 우리 존재의 근원을 완전히 개조해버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모두 의의 성을 지키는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 밝아오는 새해의 아침을 기쁘게 맞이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